우리 십일 장 우리 팔 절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우리 팔 절에서 십 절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우리 팔 절에서 십 절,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우리 팔 절에서 십 절 우리 함께 한 절씩 함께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우리 십 절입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멘. 오늘도 예배 가운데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서로 인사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할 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길을 걸어갑시다. 그렇죠. 오늘도 어떤 상황과 어떠한 환경을 마주할지 모르지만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모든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어, 제가 한 사 학년 때인가요? 그때 주, 저, 저희 부모님이 처음으로 저에게 이제 두발 자전거를 사주셨습니다. 그때부터 저의 인생의 여정은 시작된 것 같아요. 네, 그때부터 학교 끝나자마자 친구들과 그 자전거를 타고 온 동네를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냥 발길 닿는 대로 그냥 갔던 것 같아요. 정처 없이 목적지 없이 그냥 따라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뭐 물, 냇가라도 있으면 가서 냇가에 잠깐 들렸다가 뭐 물고기도 보고, 그리고 산골짜기까지 갔다가 거기서 가재 있으면 가재라도 잡고, 그렇게 사-, 온종일 하루 종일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그러다가 그 함께 다닐 때는 생각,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다 문득 집이 생각날 때가 있어요. 언제일까요? 저 배고플 때. 그러니까 내가 에너지가 많고 하고 싶은 거 많고 그리고 내가 뭐 안에 뭔가 가득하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부모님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내가 하고 싶은 만, 하고 싶은 것만 가득합니다. 하지만 내가 배고플 때, 내가 주릴 때, 그때 생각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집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누가복음 십오 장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탕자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것만 봐도 탕자는 탕자의 어떤 그런 본능, 우리들의 본능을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기는 그런 거죠. 어느 날 탕자는 아버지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탕자는 당당히 요구를 합니다. 이렇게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우리 봉독합니다. 우리 시작.
모든 이야기를 보면 참 성경의 이야기 보면 항상 문제가 되는 것이 몇째예요? 둘째죠. 그렇죠? 여기 둘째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이야기 보면 항상 둘째가 그럽니다. 여기 탕자 이야기도 그렇고요. 또 누가 있어요? 그렇죠? 누구야? 그렇죠? 아, 야곱과 에서의 누구요? 야곱인 거죠. 그게 모든 특징을 보면 둘째는 항상 그런, 저희 애들 두 이준이도 봐도 그런 것 같아요. 가둬도 있는 것이 싫어합니다. 자유로워요. 자유분방합니다. 그래서 뭐요? 튀어나가고 싶어하는 것이 둘째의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둘째의 탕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아버지 집에 있자니 답답한 것 같고, 그러니까 뭐요? 내 본능대로. 그리고 둘째는 본능에 충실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 본능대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이야기하는 거죠. 아버지, 저에게 해줄 재산 좀 주시옵소서. 굉장히 무리한 요구일 수 있는 거, 있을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아버지와 아들로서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자녀는 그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런 겁니다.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그렇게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요? 자녀의 관계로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때로 어쩌면 우리의 기도와 신앙 어떤 것이 될지라도 마치 자녀가 부모에게 요구하듯이 그런 요구의 기도를 우리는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세속적이다 보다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부모님과의 관계 안에서 자녀가 부모님에게 그런 요구를 하는 것은 당연한 자녀로서의 권리라는 겁니다. 그런 관계 가운데 있는 어떤 기도, 수많은 것들은 관계 안에서 어떤 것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다만 탕자는 뭐예요? 그것을 요구했다는 겁니다. 다만 탕자는 어떻습니까? 그런 아버지의 울타리 안에서 살아가고 싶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 안이 답답한 거죠. 그런 율법과 그런 어떤 그 아버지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답답하기 때문에 뭐예요? 나는 아버지의 품에서 벗어나서 이제 내 뜻과 그리고 나의 자주, 자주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나아가고 싶다라는 거죠. 그래서 간 곳이 어디요? 십삼 절을 보면 뭐라고 표현합니까? 먼 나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먼 나라라는 것은 그런 거죠. 뭐요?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의 통치와 아버지의 눈밭을 벗어난 곳. 그것이 뭐예요? 먼 나라입니다. 우리도 중학교 때 이제 가출을 경험하신 분들은 있을 거예요. 저 어디로 갈까요? 가능하면 아버지, 아, 부모님의 연락이 닿지 않는 그런 곳, 그런 곳에 가겠죠. 뭐 부모님이 알 수 있는 곳에 가면 그것은 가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의 본능은 그런 것이죠. 부모님이 미치지 않는 그곳을 가고 싶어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나 이야기도 그런 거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찾아오셔서 명령하십니다. 어디로 가라?
네? 그렇죠. 니느웨를 가라. 그 니느웨를 가라고 했을 때 이 요나는 어디로 갑니까? 그 니느웨 반대쪽, 지금의 말은 스페인 쪽을 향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거, 너 동쪽으로 가라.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요? 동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서쪽으로 가죠. 너 북쪽으로 가면 우리 어디로 가요? 남쪽으로 가는 거죠. 우리의 본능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우리는 그 앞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가장 멀리 떨어져 가고 싶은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죠. 청개구리 같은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탕자나 요나나 우리나 이러한 하나님 부르심 앞에서 하지만 주어진 공통적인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자녀라는 선택 앞에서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뭐예요? 먼저 전제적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택하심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를 선택하셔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죠. 약속의 땅으로 가라는 겁니다. 이것은 항상 이런 식으로 이야기됩니다. 물론 탕자에게 있어서 지금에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부모님의 품 안에 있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뭐예요? 그 품 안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고 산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품 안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사춘기 아이들의 모습이 그렇죠. 부모라는 품 안이 가장 안정된 공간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 품 안에서 벗어나서 내가 나를 드러내고 살아가고 싶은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고, 어쩌면 오늘도 우리들의 그것이 갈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품 안에서, 하나님의 그 뜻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은혜인 줄 알지만 여전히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본능은 자꾸 뭐예요? 하나님의 품 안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죠. 그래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싶은 것이 우리들의 본능입니다. 그것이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신앙 가운데 갈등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간다는 걸 얼마나 잘 알아요. 하지만 자꾸 우리의 선택은 어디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그 본능 따라 살아가고 싶은 그런 갈등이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런 걸음, 내가 비록 모든 선택 가운데 그런 길을 걸어갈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묵묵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거죠. 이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인 겁니다. 이것이 신앙에 있어서 먼저 전제적인 조건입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삶을 살아, 하나님은 뭐예요? 묵묵히 그곳에서 기다리신다라는 거죠. 비록 우리의 선택이 미련해 보이고, 그리고 내가 한 선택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가 굶주림과 메마름, 혹은 갈증, 혹은 실패의 모습을 우리가 마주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그 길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수용하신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살아가면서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나타나셔서 멈춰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는지, 그거 하지 마라고 말하시지 않는지, 그리고 하필이면 내가 선택하려고 하는 세상의 것들은 왜 아름답고 왜 더 좋아 보이는지. 하나님은 때론 약속의 땅으로 가라라고 하시는데 정확하게 그 땅이 어디인지 어떻게 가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도 안 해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발길을 걸어갔는데 실패가 뻔함에도 불구하고 왜 가만히 있으시는지, 그리고 그 선택하는 데 있어서 왜 항상 우리는 어려움과 좌절을 마주하는지, 우리에게 좋은 곳이라고 하는데 내가 막상 그 길을 갔는데 나에게 좋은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것 같은지, 그리고 내가 길을 가는 데서 수많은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그것이 나의 선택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선택인지 도무지 알 수 없는 수많은 어떤 그런 고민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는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다고 할 때 우리가 함께 오늘 나 읽었던 이 아브라함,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항상 존경의 대상이 되고 모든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구약 성서를 읽고 있는 수많은 종교인들에게도 대, 종교인들에게도 존경이 되는 그 아브라함, 우리가 보기에 굉장한 믿음이 좋은 사람인 것 같고 자신의 고향을 떠나갈 만큼 대단한 결심을 하는 것 같고 하나님과 늘 항상 동행하면서 늘 항상 기도하고 늘 항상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인 것 같지만 그의 현실적인 일상생활을 하나하나 하나 본다면 어쩌면 오늘 우리들처럼 오늘도 나를 위해서 가장 좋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는 본능에 충실한 세상적으로 보이는 우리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잠깐 봉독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작. 히브리서 십일 장은 우리가 함께 잠깐 나누었지만 전체적으로 이 믿음이라는 전체적인 주제 안에서 모든 성경의 인물들의 삶을 다시금 되돌아보고 있는데요. 우리가 앞서 일 절에서 잘 표현하고 있듯이 우리가 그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그런 믿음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떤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의 개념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어떤 지적 동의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어떤 공상의 무언가, 우리가 어떤 좋은 것을 가기, 어떤 좋은 것을 얻기 위한 하나의 수단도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말하는 믿음은 이런 겁니다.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미래가 우리 삶 가운데 닥칠지 모릅니다. 그래서 불안 가운데 살아갈 수도 있어요. 혹은 나에게 말할 수 없는 과거의 어떤 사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머뭇거리고 내가 뭔가를 하기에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만 수많은 과거와 미래와 우리 사건들이 삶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런 우리를 머뭇거리고 있는 우리를 일으키셔서 하나님의 자녀의, 하나님의 그 길로 들어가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히브리서 십일 장의 관점은 이겁니다. 이러한 믿음을 통해서 한 사람의 인생들의 삶의 전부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니까 그 모든 모든 삶과 모든 삶의 과정과 사건, 그 고백, 모든 것들이 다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었더라. 모든 삶 가운데, 그들의 삶 가운데 설령 그들의 결정이 실패와 어리석고 잘못된 선택인 것처럼 우리 눈에 보일지라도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한 사람을 세우시고 한 사람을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이런 넓은 통찰에서 우리들의 인생과 우리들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자라는 거죠. 지금의 설령 지금의 순간이 비록 어리석고 굉장히 무, 무지해 보일지라도 한번 우리가 그 순간에서 벗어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함께 잠깐 살펴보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어떠한 이유도 어떤 조건도 우리에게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부르심에는 항상 뭐가 있습니까? 조건과 이유가 있습니다. 그 근거가 되어야 누군가를 부릅니다. 조건절인 거죠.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외모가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학벌이 있어야 되고, 때로는 출신이 있어야 되고, 때로는 수많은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뭘 잘 타야 돼요? 줄 잘 타야 되는 거죠. 그래야 인생이 성공합니다. 그 줄에도 다 뭐 조건절이 붙는 거죠. 학력이 같아야 됩니다. 학벌이 있어야 됩니다. 뭐 학교가 똑같아, 같은 출신, 수많은 것들을 따져가면서 그 줄을 세우기도 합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이런 조건들이 지금의 수많은 교회 가운데 들어왔다라는 거죠. 모든 직분과 모든 리더자들이 세울 때 있어서 수많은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조건들을 갖춰야 교회에서 인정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 사람을 세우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을 칭찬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그런 교회 가운데 많은 사람들을 실망하기도 합니다. 왜요? 나는 조건을 가진 게 없으니까 어느 누구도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데 세상의 구조와 다르지 않으니까 그런 교회에서 사람들은 실망하고 교회를 등 돌리며 나아가기도 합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단어가 가진 뜻이 무엇일까요? 교회라는 것은 이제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에크와 클레오라는 단어가 합성어인데 이 클레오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콜, 부르심입니다. 에크는 from이에요. 뭐예요? 하나님께서 사회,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공동, 그런 부르심을 받은 공동체가 모인 것이 뭐예요? 교회라고 불러졌습니다. 그게 교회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교회는 그런 전제적 조건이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뭐예요? 어떤 조건이 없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부르심과 다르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바울의 고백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 함께 우리 봉독하기를 원합니다. 시작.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인 되었을 때 이렇게 고백합니까? 아니면 우리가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아니면 여러분 헌금을 많이 해서? 혹은 여러분 전도를 많이 해서? 아니면 예배를 참여해서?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뭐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여러분, 이 죄인이라는 단어 우리 함께 잠깐 예전에도 함께 나누었지만 이 죄인이라는 것 그저 도덕적 혹은 어떤 법의 근거에서 사람들을 말하지 않습니다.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법을 안 지켰기 때문에 죄인이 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당시 죄인이라 부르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말 그대로 사람으로서의 가치를 잃어버린 사람들을 가리켜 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죄인이라고 낙인 찍힌 받은 사람도 어떤 사람이냐면 신으로부터 버림받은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패배자입니다. 어떠한 조건이나 어떠한 받을 자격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죄인이라는 것은 저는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자격이 없는 사람들. 사람으로서의 자격, 그리고 어떤 사랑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들, 어떤 가치를 발휘할 수 없는 그런 자격이 없는 사람들. 그게 누구라고요? 그게 죄인이라는 겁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고백하는 거죠. 뭐예요? 우리가 그런 자격이 없는 사람일 때. 다시 말하면 사랑의 사자도 꺼내, 꺼낼 수 없을 정도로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도 불구하고, 어떤 용서의 용자도 꺼낼 수 없을 만큼 용서를 구할 수 없는 자격이 없는 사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뭐 하셨다고요? 이런 죄인을 위하여 죽으셨고, 그리고 죽으심을 통하여 뭐 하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뭐예요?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복음이었습니다. 자격이 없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거죠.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내가 너를 부르는데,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어떤 이유도 어떤 조건도 찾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런 거였죠. 아브라함이 될 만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 약속일 땅, 아, 그들이 아브라함이 자격이 있어서 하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은 어디서 살고 있었어요? 우르라는 땅이죠. 우르라는 땅은 어느 땅이에요? 메소포타미아 고대 근동이 시작되었던 땅이었습니다. 우상이 숭배했던 땅이에요. 가장 세상의 사장, 세상의 가치대로 살아갔던 것이 우르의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뭐였어요? 그런 신을 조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장 세상적인 방법 중에 세상적인 것을 따르는 사람이 아브라함이었다. 근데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뭐예요? 그를 선택하셔서, 택하셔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세상 가운데 어쩌면 가장 세상적인 모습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부르셔서요, 뭐요? 기꺼이 우리의, 우리를 하나님의 삶 가운데 집어넣으셔서 그런 하나님께서 나라는 사람을 이 세상 우리가 살아가게 하시면서 나라는 세상, 나라는 사람이 이 세상 가운데서 얼마나 놀라운 존재임을 알게 하신다라는 거죠. 창세기 일 장의 이야기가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는 어떤 존재였어요? 우리는 먼지와도 못한 그런 흙으로 만든 존재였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예요? 성령을, 성령을, 성령으로 불어넣으셔서 우리를 만드신 거죠. 가장 귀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세상에서 우리의 존재는 결국 어떤 존재밖에 되어지지 않아요. 먼지와 같은 존재밖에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끝나면, 끝나는, 끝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거죠. 너희 인생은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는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과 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그것이 원래 창세기에 담겨져 있는 놀라운 뜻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런데 하나님의 여정을 떠나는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팔, 팔 절에 보면요, 뭐라고 표현하면요, 뭐요? 알지 못하고 나아가니라. 알고 갔대요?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함께 여리고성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지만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지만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라고요? 다 까먹으셨죠? 믿음은 뭐라고? 그래도 나는 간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수많은 것들이 수많은 장애물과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믿음은 뭐예요? 그래도 오늘 나는 걸어갑니다. 사, 바울의, 아, 아브라함의 인생이 그런 거죠. 뭐요? 그래도 나는 나아가겠습니다. 근데 전제적인 조건이 있어요. 뭐요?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을 부른 것, 부르신 것도 맞, 맞고요. 약속하신 것도 맞고요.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가라는 것도 맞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뭐요? 가는데 내가 가야 할 땅이 어딘지 모르는 거예요.
땅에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겠는 겁니다. 뭐예요? 그것이 살아가는 데서 답답한 거죠. 내가 뭔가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뭐예요? 알지 못하는 게 가장 답답한 거예요. 내가 선택하는 문제에 있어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나의 뜻인지 알지 못하는 게 그게 엄청 사람들과 사람으로 하여금 답답하게 만드는 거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그런 거였습니다. 광야는 뭐, 광야는 말 그대로 사막인 거죠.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막에 뚝 떨어지는 순간 그때부터 뭐예요? 그때부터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지피에스가 있지 않고서야 사막에 떨어졌을 때 그 사막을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 아무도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동쪽으로 가는지, 내가 서쪽으로 가는지, 남쪽으로 가는지, 북쪽으로 가는지, 지금 어디로 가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있어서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것만큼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눈을 한번 가려보세요. 그리고 귀를 막습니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뚝 던져졌어요. 그때부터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들까요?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당장 무엇을 해야 될지, 이런 것이 아니더라도 알지 못하는 사람 여러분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뭔가 알 수 없는 음식을 여러분에게 디밀었어요. 여러분 드실 건가요? 우리가 우리의 본능이라는 것은 그런 겁니다. 어디로, 어디로 갈지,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할지 아무것도 몰랐을 때 우리가 하는 행동은, 첫 번째 행동은 뭐예요? 그저 바닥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마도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본능상 뭐예요? 이것저것 다녀보겠죠. 그 다음 뭐예요? 의자에도 부딪혀보고, 그러다가 넘어져 보기도 하고, 이것이 우리들의 본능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랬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하나님의 약속을 땅으로 향하는데 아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모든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뭐가 앞서요? 본능이 앞서기 시작합니다. 가뭄이 드니까 어디를 떠나, 어디로 향합니까? 본능대로 가장 풍성한 나라 이집트로 향하는 거죠. 뭐요? 내 본능이 그런 겁니다. 내가 아는 것이 그런 거죠. 지식이 그런 겁니다. 알고 있는 거지. 이집트 땅에 뭐가 있어요? 먹을 것이 많으니까 이집트 땅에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깁니다. 뭐요? 아내를 향하여, 아내가, 이집트 왕이 아내에게 반했습니다. 그러니까 내 삶에 두렵기 시작하니까 아브라함이 뭐 하는 거예요? 아내를 왕에게 바칩니다. 뭐에 따른 거예요? 본능에 따른 겁니다. 우리의 눈에 봤을 때는 아브라함은 어때요? 굉장히 무지해 보입니다. 그리고 멍청해 보이고 자신의 아내를 파는 이 아브라함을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을 향해서 무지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는 없어요. 왜요? 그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기도 한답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거기서 자신의 선택을 통해서 자신의 실패와 자신, 자신의 무기력함을 깨닫지 못했다면 그가 하나님의 길을 가는 동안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었을까요? 그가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은혜를 알 수 있었을까요? 다시 우리가 탕자 이야기를 되돌아와서 보지만 탕자가 자신의 선택을 통해서 그 이방의 나라의 땅에 가보지 않았더라면, 그래서 돼지 쥐엄나무의 열매를 먹어보지 않았더라면 여전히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신실하심과 그를 용서해 주시고 안아주시는 아버지의 사랑을 알 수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이 탕자 이야기가 나온 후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누가 나옵니까? 착하기만 한, 율법에 갇혀서 아무것도 못하고 비난만 하고 있었던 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요? 신앙이라는 것은 그저 맹목적으로 지킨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니랍니다. 누가복음 우리에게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신앙이라는 것은 때로는 우리가 실패도 해보기도 하고 울기도 해보기도 하고 때로는 맞아보기도 하고 때로는 아브라함처럼 자신의 선택을 위해서 살다가 후회도 해보기도 하고 그렇게 몸부림치다 보면 뭐예요? 생각나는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우리의 신앙에서 점점 그런 것들이 사라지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그저 앉아서 맹목적으로 그냥 아멘, 아멘 그렇게 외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성령 우리에게 말합니다. 한번 부딪혀 보라는 겁니다. 어디서요? 세상에서. 그러다 보면 탕자처럼 돼지나무, 쥐엄나무, 쥐엄나무 열매를 먹고 있는 나를 발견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그렇게 초라하게 앉아있는 나를 발견할 때 그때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여전히 그 속에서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구나. 적어도 탕자처럼 적어도 아버지의 집에는 나를 반겨줄 아버지가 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저 앉아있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뭐? 일어나 걸으라는 것. 그리고 그렇게 걷다 보면 우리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집으로 향하길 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 다시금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다시금 하나님의 뜻을 소망하며 오늘도 힘차게 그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모든 여러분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우리 찬양 하나 할 텐데 우리 은혜라는 찬양.